안녕하세요. 솔루션파트너TV의 정팀장입니다. 은행권 진입이 되질 않아서 2금융권, 즉 캐피탈이나 저축은행권으로 대출 가능성 체크를 해야 하는데 필요 서류가 복잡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걱정이 되셔서 대출받는 게 꺼려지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금융사 상품의 종류와 상품에 따른 필요 서류들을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발급 방법도 영상 마지막에 안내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큰 틀로 상품을 나누어 보자면 직장인, 사업자, 무직자 조건의 상품이 있는데요. 그중 직장인 대출의 경우는 4대 보험 가입자, 미가입자, 프리랜서로 나누어집니다. 4대 보험 가입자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재직 증빙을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소득 증빙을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로 각각 요구합니다. 이때 금융사별로 추가적으로 원초본과 신분증을 요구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고 회사 측 실수나 문제로 부득이하게 건강보험상의 문제가 있는 경우나 재직 기간이 짧을 경우 상황에 따라 소득 증빙을 대체하거나 보완하기 위해 급여통장 내역 또는 원천징수 영수증과 소득금액 증명원, 연금 가입증명서, 연금 산정용 가입 내역 확인서 등을 추가로 요구하는 경우도 발생됩니다. 하지만 특별한 문제 없이 건강보험 납부일과 금액, 그리고 자격 취득일이 확실하다면 4대 보험 가입자의 경우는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와 납부 확인서만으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4대 보험 미가입자의 경우는 기본적으론 재직증명서와 급여통장 내역 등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추가 서류는 원초본이나 신분증이 요구되며 금융사에 따라 급여 명세표 등이 요구됩니다. 프리랜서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위촉증명서와 급여통장 내역 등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추가 서류는 원초본이나 신분증이 요구되며 소득을 보완하기 위해 필요한 서류가 발생되기도 하는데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과 소득금액 증명원, 연금 가입 내역서, 연금 산정용 가입 내역 확인서 등을 추가로 요구하는 경우도 발생됩니다. 생각보다 비슷하고 간단하죠? 즉, 각각 기본 서류 준비 후 보완 서류가 요청이 들어온다면 나머지 부분만 추가로 준비하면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엔 사업자입니다. 사업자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사업자 등록증, 부가세 표준증명원, 입출금 통장 거래 내역과 소득금액 증명원 등이 필요하며 추가 서류는 원초본이나 신분증이 요구됩니다. 또한 보완 서류로는 카드 매출 내역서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무직자입니다. 무직자는 기본적으로 말 그대로 무직이라서 소득이나 직장 증빙이 안 되기 때문에 연령에 따라 신분증만 필요할 수도 있고 저연령자의 경우는 추가로 원초본 정도가 전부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2금융권은 결합상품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결합상품이란 직장인, 사업자, 무직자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직업 추가 한도 상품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결합상품엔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과 무설정 무담보 신용대출, 무입고 자동차 담보대출 등이 있으며 필요서류는 직업별 기본서류 외에 추가로 발생하진 않지만 무입고 자동차 담보대출은 진행 시 소유한 차량의 사진이 필요 서류로 조금 더 추가될 수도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주시는 결합상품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위에 따로 영상을 남겨두었으니 함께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은 직장인 대환대출 상품 진행 시 직장인 기본 서류 외에 추가적인 서류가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현재 이용 중인 대출들의 상환 전 금융거래내역서가 필요합니다. 직장인 대환대출이라는 상품의 이름처럼 대환을 해줄 금융사에서 자체적으로 고객이 이용 중인 대출들을 대환한 다음 남은 금액만 고객에게 입금을 해주는 방식이기에 대환할 금융사의 남은 상환 금액과 상환 시 입금해야 할 가상계좌 부분이 확인되는 서류가 추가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떤가요? 상품별 필요 서류에 대한 체크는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자, 그럼 이제 서류들을 어디서 발급받을 수 있는지 안내해드려야겠지요. 보기 쉽게 간단하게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건강보험관리공단과 더 건강보험 앱에서 발급 가능한 서류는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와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가 있으며, 주민센터와 인터넷 정부24에서 발급 가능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과 초본, 원초본, 그리고 소득금액증명, 사업자 등록증명 등이 있고, 홈택스와 세무서에서 발급 가능한 서류는 부가세 표준증명원, 국세 완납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소득금액증명원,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발급 가능한 서류는 연금가입증명서, 연금산정용 가입미내역 확인서, 근무하는 회사에서 발급이 가능한 서류는 재직증명서, 위촉증명서, 급여 명세표 등이 있으며, 입출금 통장의 경우는 본인의 급여나 통장 거래 내역이 확인되는 금융사에 직접 요청을 하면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상품이나 금융사, 그리고 본인의 상황에 맞는 유리한 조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언제나 말씀드리는 여신금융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정식 대출 상담사와의 무료 상담을 통해 컨설팅 받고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오늘도 대출의 진행 방식을 안내해드립니다. 상담 예약을 하고 전화로 상담 후 비대면 방식으로 전국 어디서든 모바일 진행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진행 절차 또한 간편합니다. 1대1 맞춤 상담을 통해 개인의 조건에 맞는 금융사를 선별받고 신용에 영향이 없는 한도 금리 비교를 한 다음 서류 안내 후 심사를 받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사와 함께 상담 후 진행을 한다면 무분별한 앱이나 인터넷을 통해 조건에 맞지도 않는 금융사로 조회를 하며 의미 없는 조회 건수만 올리는 방식이 아닌 개인의 현재 상황에 맞는 선별된 금융사 위주로 진행부터 마무리가 될 때까지 함께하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 쉽고 안전합니다. 여러분, 꼭 알고 진행하세요. 정상적인 금융사의 상품을 통해 진행을 한다면 진행 시 지불해야 할 개별적인 비용이나 수수료 발생은 일체 없습니다. 또한 금융사들은 대출을 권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객들에게 전화나 문자를 먼저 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안전한 금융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2금융권 대출의 상품별 필요 서류와 발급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무엇이든 혼자 고민만 한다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실 땐 전문가와 무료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